자, 와, 포항 영일대 해수욕장 포항바다입니다. 포항바다. 와, 멋있습니다. 지금 숙소에서 바라본 포항바다. 야, 이렇게 아침부터 조깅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너무나 아름답습니다. 나 먹어달라고 막 입을 쭉쭉 벌리고 있네. 오케이. 자, 이따 먹어줄게. 제 손질 봐라. 세상에. 아까 벌리가 있더니 지금. 세상에. 아니, 심심한 게, 와, 이게 진짜.
그게
까다로운 게 찌.
좋은 고기네.
손질 잘한다, 손질 잘해. 기가 차게 하네, 손질. 야, 진짜 세상에. 이야, 지긴다, 지기. 네, 포항에 또 동태탕을 먹으러 왔는데, 포항에 사는 동생과 함께 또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너무나 잘생긴 우리 동생이 또 맛있는 동태탕 사준다 그래가지고 왔는데, 네, 포항입니다, 포항. 비가 와가지고 진짜, 나 미치겠네, 그죠? 비만 안 왔으면 좀 더 좋은데, 날씨가 근데 비가 왔는데도 그렇게 춥거나 그러지 않아요, 그죠?
아니요, 굉장히 날씨 좋습니다.
그렇죠, 좋습니다.
네네.
자, 포항에 또, 원래 해산물이 또 유명하고, 포항에 또 맛있는 게 또 뭐가 있죠?
포항에는 원래 겨울 되면 이제 과메기.
과메기, 포항 과메기.
과메기 뭐 최고죠. 뭐 과메기.
구룡포 과메기.
그렇죠, 그렇죠.
예, 아이고. 아무튼,
뭐 오늘 비가 오지 않았으면 해산물 쪽으로 조금 모시려고 했는데 비가 오는 바람에 그래도 동태탕 한번 먹고 포장마차식으로 2차로 바로 들어오죠.
맞습니다. 예. 네. 2차로 또 한잔하러 가겠습니다. 자, 여러분도 맛있는 저녁 드십시오. 화이팅!
화이팅!